세 번 씹다가 눈 마주쳐서 참 너무.
개운하니까.
프라이데이 금요일엔 씹어보자. 무엇이든 씹어보는 본격 뒷담화 토크쇼.
김재욱 19
송준근의 금. 세 번 씹다가 눈 마주쳐서 참 너무.
개운하니까.
안녕하세요. 저는 써한 타히티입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타히티의 여신 리더 민재입니다.
아, 예.
안녕하세요. 저는 타히티의 막내 귀염둥이 아리입니다.
쇼커트 아리.
안녕하세요. 저는 타히티의 비주얼을 담당하고 있는
미소.
안녕하세요. 타히티의 메인 보컬 제리입니다.
제리.
안녕하세요, 여러분. 타히티의 청춘입니다. 자꾸만 이랬다 저랬다 애태우지 말고 이 말은 생략해줘요.
스킵, 스킵, 미노 스킵. 좋다.
자, 근데 우리 노래 스킵하고 계속 같이 먹고
그만. 입에다 스킵을 하지 말고.
다 먹고 있어.
뭐 저장 냉장고야 뭐야? 왜 이래.
활동하면서 씹고 싶은 사람 있잖아요. 예, 뭐 회사라든지
맞아.
그래서
라이벌 팀이라든지.
오빠는 라이벌 팀.
저희가 생각을 해봤는데 아무래도 이제 씹으려면 이게 그 사람을 잘 알아야 되잖아요.
해봤어. 알아야 되지, 알아야 되지.
이게 같이 생활하는 이제 멤버들을 씹자.
아, 대놓고 앞에서.
네. 방송을 통해서 얘기하고
좋다.
우와.
좋다, 좋다, 좋다.
팀 해체를 우리가 최초로 방송을 같이 하는 걸로.
상처받지 않기로.
아, 상처받지 않기로. 좋았어.
과연 안 받을까? 상처받지 않기로 일단 약속을 해.
약속 안 해도 돼요?
아, 약속해야 돼, 해야 돼, 해야 돼.
안 해도 돼.
맞짱 뜨는 거는 이해해주세요.
오, 맞짱
자, 일단 우리가 막걸리 병만 두고 플라스틱 병만 두고 병을 치울게, 병. 유리병은.
이거 나빠요.
이거 낫다?
아, 이걸로 바로 찍게?
캔으로.
아니 일단 이거 두 명 먹고 시작하면 안 돼요?
까이자, 오케이.
올구리, 올구리. 바구니 말고 올구리.
그래. 자, 19금입니다, 여러분. 19금이에요.
아, 나 술 안 먹으려고 했는데.
나도 모르는데 보이는 모습으로 같이 까고 그래야 되겠다.
난 이미 한 잔 비우고 다시 따랐다.
그래. 한 잔 하고.
본인이 답답하면 술 한 잔씩 먹으면 되고.
감사합니다. 우리 매상 올려주셔서 우유예요, 우유는?
이거 우유예요. 이거 요구르트예요.
이거 요구르트래.
요구르트예요.
이건 농약이에요.
이거 탄산수예요, 탄산수.
네, 알겠습니다. 아무거나 먹어야지 뭐. 하얀 게 우유지 딱.
너는 항상 네가 잘난 걸 알아.
오.
재수없어.
자, 예를 들면.
네가 여기서 제일 IQ 높은 거 솔직히 인정.
인정을 해, 인정을 해.
방송에서 티낼 필요 없잖아. 내가 언제 티냈어? 나머지가 무식해 보이게 네가 앞장서지 마.
앞잡이, 앞잡이.
앞잡이, 앞잡이.
생각했어.
아, 그래. 말 나온 김에 말하는 건데 엠카운트다운 방송을 하고 왔는데.
엠카.
네. 거기서 이제 일본어로 방송을 잠깐 인터뷰를 땄는데 당연하다. 너 지가 일본어로 하는 거야.
아하. 앞잡이, 일본 앞잡이.
나도 하고 싶어 일본어.
잠깐만 이거
일단 씹히고 있어. 왜?
말 못해.
아니 이랬어. 한국 분명히 일본어 한 줄, 한국어 한 줄이었는데 저거 한국어도 일본어로 해도 되죠?
정말 싫다. 정말 얄밉다.
아, 이렇게 내가 재수없게 나가는구나.
얄밉다. 진짜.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아니, 해명하면 안 되냐고, 해명하면.
아, 해명! 해명 안 됩니다.
아니, 일단 씹혀, 일단 씹혀, 일단 씹혀.
일단 먼저 씹히세요.
일단 잘게 씹혀.
타격하다 내가.
잘게 씹혀, 잘게 씹혀.
일본어로.
그리고 너!
와, 좋아!
너!
좋아! 입이 돌출형이라 딱 좋아.
그리고 또!
욕하기 딱 좋게 생겼어.
좋았어.
뱉어, 뱉어!
게임할 때 사람 말 좀 씹지 마.
무슨 게임?
겁나 씹어대요. 겁나 씹어대요. 피아노 타일이라는 게임이 있거든.
어, 그래. 있어.
그거 사람 말이 귀뚱이도 안 들려.
안 들려.
말 나온 김에 그거 내가 어?
계속해봐.
네 재현해줄게.
어, 재현, 재현. 잠깐만, 서프라이즈, 재현, 재현, 재현.
야, 너가 제리야, 너 무슨 상황이야?
나 지금 기분 안 좋아가지고 눈 감고 있어.
무슨 상황?
눈 감고 있어.
아, 그래, 내가
기분 안 좋아서 눈 감고 있는 상황.
아, 기분 안 좋은 상황.
제리야, 오늘 스케줄 뭐 어디 가는 거지?
뭐라고?
너무 제리야, 제리야, 너 안 들려.
와! 마지막 거 진짜 기분 나쁘다.
완전 재수없어!
세 번 씹다가 눈 마주치면서 지금 너무 나쁜 사람 됐어.
그래, 재현하니까 더 좋아. 더 지금 더 폭발적으로 효과가 좋아.
일단은
근데 뭐 이렇게 했지만 사실 제일이가 저희 팀에서 제일 개념 있고 착하고.
꺼봐, 꺼봐. 뭐야, 뭐야.
아니야, 야, 그런 거 없어.
그렇습니다.
아니야, 포장지 없어, 포장지 없어.
캐리저도 재수없다!
포장지 없어.
캐리저도 재수없다!
근데 재현이가
어! 막내.
나온다, 나온다, 나온다. 이게.
그러니까 저도 모르게 상처를 줄 때가 있어요, 상대방을. 근데 저 같은 경우는 그런 상처 받으면은 이렇게 눈치가 없으니까
그건 이해하는데.
잡으라는 소리다.
티가 나야지.
아, 뭐야, 재미없잖아.
그러니까.
던졌다가 한 달 정도 뒤에
너는 이게 싫어. 너는 이게 싫어.
그렇지. 됐어. 자, 넘어갔어.
그래, 그래.
넘어갔어, 넘어갔어.
너무 말을 내 차례잖아.
이게 멤버 배틀은 알아서 막 생각나대로 막 씹어.
미안한데 네 얘기 진짜 재미없고.
잘한다. 씹는다.
너는 항상 앞에 너무
아, 그리고 야, 이거 나 이제 넘어가자. 할 얘기 진짜 많거든. 그리고 너는 언니들한테 가르치려 하지 마. 네가 뭔데?
잠깐, 잠깐, 잠깐. 이거 클로저, 클로저. 젓가락 클로저. 다시 한번, 이거. 다시 한번, 다시 한번. 좋았어, 좋았어.
니는 언니들을 가르치려 하지 마.
아.
하지 마.
가르치려 하지 마.
하지 마.
네가
오.
이게.
뭔데? 네 위주로 돌아가는 건 줄 알고 생각하고 사는 거 같아.
야, 너 그리고 그렇게 웃지 마.
남자애들 앞에서 끼부리지 마.
아!
알았어요, 오케이.
그렇습니다. 아.
어필하는 거 보자 이제.
오케이. 세 번 씹다가 눈 마주치면서 지금 너무.
이게 재현하니까.